여러분, 동물도 선물을 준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인간만이 사랑과 우정을 표현하기 위해 선물을 주고받는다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자연계에서도 선물 문화는 존재하며 그 방식 또한 무척이나 다양합니다. 단순한 먹이 공유에서부터 짝짓기를 위한 정교한 증정까지 동물들은 때때로 인간보다도 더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과연 어떤 동물들이 어떤 방식으로 선물을 주고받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1. 바다제비는 물고기를 선물하는 로맨틱한 구애자입니다. 바다제비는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무척이나 로맨틱합니다. 수컷이 암컷에게 갓 잡은 신선한 물고기를 선물하는데, 이는 짝짓기 과정의 필수 절차입니다. 만약 수컷이 물고기를 제대로 선물하지 못하면 바로 퇴짜를 맞습니다. 암컷은 선물의 크기와 질을 꼼꼼하게 평가하고 만족할 경우에만 짝짓기를 허락합니다. 바다제비 세계에서는 제대로 된 선물이 곧 번식 성공의 열쇠가 되는 것이죠. 2. 거미의 잔혹한 사랑의 선물입니다. 사랑을 증명하는 방식이 로맨틱하지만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누에거미입니다. 이 거미들은 암컷에게 먹을 것을 바치는 독특한 선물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일부 수컷은 제대로 된 먹이를 준비하지 않고 공갈 선물을 주기도 한다는 것이죠. 거미줄로 포장한 선물을 열어보니 텅 빈 껍데기뿐이라면 분노한 암컷은 가차없이 상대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선물을 주는 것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생사를 가르는 문제일 수도 있다는 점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3. 까마귀는 뇌까지 발달한 선물의 달인입니다. 까마귀가 지능이 높은 새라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인간과도 선물을 주고 받기를 할 줄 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까마귀는 자신을 보살펴준 인간에게 반짝이는 물건이나 작은 조각들을 가져다주는 습성이 있습니다. 반짝이는 유리 조각, 작은 금속 조각, 심지어는 동전까지 가져다 줍니다. 까마귀들은 단순히 인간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받은 도움에 대한 일종의 보답을 하는 것입니다. 똑똑하고 예의도 바른 까마귀라니 과연 새들 중에서도 최상위 클래스라고 할 수 있겠죠. 4. 돌고래야말로 VIP급 선물을 주는 해양 지성체들입니다. 바다에서 선물 문화의 최강자는 단연 돌고래입니다. 돌고래들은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서로에게 다양한 물건을 선물하는데요. 산호초, 조개 껍데기, 심지어는 해초 묶음까지도 상대에게 건넵니다. 특히 수컷 돌고래들은 구애의 일환으로 특이한 물건을 찾아 암컷에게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돌고래들은 인간에게도 선물을 가져다 줄 때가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바다에서 길을 잃은 인간들에게 돌고래가 물건을 물어다 주거나 심지어 조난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어쩌면 돌고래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높은 차원의 의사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5. 고양이가 집사에 대한 최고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침대 위에 쥐나 곤충이 놓여 있는 건 말이죠. 소름이 돋으셨다고요? 사실 이는 고양이의 선물 문화 중 하나입니다. 고양이는 자신이 아끼는 존재에게 사냥한 먹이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인간이 사냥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경우 더 적극적으로 선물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고양이가 당신을 위해 직접 잡은 쥐를 침대 위에 올려놓는다면 이는 최고의 애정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인간의 입장에서는 감사하기보다는 경악스럽게 만드는 일이라는 거죠. 선물, 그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이처럼 동물 세계에서도 선물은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을 위한 로맨틱한 증표로, 때로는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전략으로 활용되는 것이죠. 인간만이 서로에게 무언가를 주고받으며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동물들은 우리보다 더 실용적이고 때로는 더 진실한 방식으로 선물의 의미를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번에 길에서 까마귀가 반짝이는 물건을 가져다 준다면, 혹은 당신의 고양이가 정성스럽게 잡은 먹이를 선물한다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을 생각하는 마음 담긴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동물들이 선물 문화를 조금은 다르게 바라보게 되지 않으셨나요?